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있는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어, 저희 오늘 또 대림절 두 번째 주간이고요. 어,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어떻게 예수님을 기다려야 할까, 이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기다림이라는 말이 있지요. 기다림. 요즘에는 좀 이 기다림이라고 하는 게 좀 많이 기회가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 못 기다리잖아요. <laughs> 그죠? 그래서 조금만 기다리면 바로 전화해서 언제 와요? 출발했나요? 하나요? 많아요? 바로 이래서 사실 기다림이라고 하는 게 이제는 어느덧 그냥 옛 낭만 같은 느낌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전에는 핸드폰이 없어서 그냥 기다림이 어떻게 보면 좀 삶의 일상 중 하나였을 때가 있었죠. 그래서 친구랑 약속을 하면 언제 오는지 그냥 마냥 기다려야 되고, 연인을 만나면 마냥 기다려야 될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죠. 기다림이라고 하는 기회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제가 좀 생각을 해봤어요. 기다림, 어, 내 삶의 여러 순간들, 기다림의 순간들이 있었는데 언제 때가 가장 좋았나, 언제가 가장 설레었나, 이런 생각을 좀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 기억을 해보면 고등학교 졸업할 때가 좀 기억이 나요. 그 졸업식을 기다릴 때, 야, 이제 내가 성인이 되고 마치 모든 것 다 할 것 같은 느낌. 군대 제대를 기다렸을 때가 좀 기억이 나요. 아, 드디어 자유인. 근데 제가 이렇게 기억해보면 가장 나를 기다리게 할 때 설레했던 게 언젠가 이렇게 생각해보면요, 요때이지 않나. 언제예요? 첫 아이를 기다릴 때. 기억들 나시나요? 우리 부모 세대들은 아마 하, 기억날 거예요. 얘가 딸일까 아들일까, 아빠를 닮았을까 엄마를 닮았을까, 막 여러 가지 상상을 하면서 기다리죠. 그런데 아이를 기다릴 때, 이렇게 큰 설레임에 아이를 기다릴 때 그냥 기다리지 않습니다. 가만히 보니까요, 이 아이를 기다릴 때 어떻게 기다리느냐, 인터넷에 보니까 분만을 앞두고 할 일들이 생각보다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게 있는지 좀 몰랐어요. 보니까 출산 전에 준비물이라고 해서 생각보다 리스트가 뭐 누구한테 물어보니까 한 백 가지가 된다고 이야기를 해요. 첫째를 낳을 때는 한 백 가지, 그 다음부터 오십 가지, 삼십 가지 이렇게 내려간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출산 가방도 있대요. 따로 막 캐리어에다 준비를 해서 미리미리 다 준비한대요. 첫 아이를 맞이할 때 계속 준비하는 거야. 기억나시나요? 그렇게들 준비하셨나요? 그까이 거 뭘 준비해. 그냥 나오면 잘하는 거지. 요즘 엄마들은 그렇지 않대요. 요즘 엄마들은 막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인터넷에 돌아다니면서 출산 준비물 리스트를 작성해가지고 체크하면서 준비한다고 하더라고요. 야, 요즘에 이 아이를 만나는 것을 기다릴 때 이렇게 준비하는데, 저희는 요즘에 누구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예, 우리는 지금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이를 기다릴 때 저렇게 준비를 했는데, 야, 우리는 예수님을 기다리는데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 이런 생각들을 좀 해봤어요. 우리도 준비할 거리들이 좀 있죠. 오늘 아침에 보니까 우리 김신혜 권사님께서 빨리 작성하라고 신청하셨어요? 아, 신청하셨냐고요? 신청하셔야 됩니다. <laughs> 어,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도 기다리는 거죠. 지금 성탄절을 준비하고 대림절은 예수님을 기다리는 겁니다. 한 아이를 부모가 만남을 기다릴 때 많은 것을 준비하고 있는데, 그럼 그리스도인들은 태어나실 예수님, 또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가 기다리는데 어떻게 기다려야 될까? 우리 역시 저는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냥 어쩌다 보니까 예수님이 오시는 게 아니고 우리가 잘 준비하고 또 잘 준비되어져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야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기다려야 될까? 예수님을. 오늘 본문은 그런 내용들입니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들 중에 잘 기다린 사람들이 있었고 잘못 기다린 사람들이 있었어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 산정교회는 하나님 앞에 주님을 딱 맞닥뜨렸을 때, 아, 진짜 잘 기다렸다 너희들 칭찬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인자가 자기 영광 가운데 모든 천사와 함께 오는데 뭐라고 돼 있냐면 밑에 보니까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는데요, 그냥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가 막 박수치고 그냥 춤추며 좋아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데 어떻게 오시느냐? 구분하러 오신대요. 이게 심판이라고 하죠. 그래서 사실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보면은 마냥 좋아하면서 기대하면서만 기다릴 건 좀 아닌 듯 합니다. 상 받을 자들은 좋아하죠. 근데 벌 받을 자들은 안 좋아할 수 있죠. 근데 여기서 지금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렇게 표현해요. 양과 염소. 양과 염소는 아시죠? 제가 양과 염소 예쁘게 생긴 애들 하나씩 데리고 왔어요. 근데 왜 양과 염소라고 할까? 여러분 질문 하나 할게요. 여러분들 그 사람들을 보면 사람들 중에서도 뭔가 누군가를 계속 의존하는 사람이 있고 누군가를 의존하지 않고 독립적인 사람들이 있어요. 누가 더 성공할까요? 아 그냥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딱 생각을 해보면 독립적인 사람들 있잖아요. 그냥 혼자 하려고 하고 혼자 해내려고 하고 혼자 막 도전적으로 하는 사람이 있어요. 한 명은 사람들이 뭘 해야지 그렇게 껴가지고 의존하면서 누가 해주지 않으면 힘들어하면서 의존하는 사람이 있어. 자, 누가 더 성공할까요? 그죠? 누가 되고 싶어요? 독립적인 사람이 되고 싶어요? 좀 헷갈려요 지금? 자, 어떤 사람은 리더가 있어야만이 겨우겨우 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뭘 해도 자기가 리더처럼 하는 사람이 있어. 자, 누가 더 성공할까요? 아, 지금 목사님 뭐 얘기하려고 하는 게 지금 눈에 보이는데 여기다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지 고민하고 있죠? 아, 그냥 우리 심플하게 하자고요. 아, 왜 이렇게 머리를 쓰셔? <laughs> 가만히 보세요. 교회에서도 사실 교회 생활 얘기하는 거예요. 교회 생활, 신앙생활 말고 교회 생활 가만히 보면요, 독립적인 사람들이 교회 생활 잘해요. 사회 생활도 잘해요. 그래서 가만히 보잖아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을 부러워하느냐? 독립적인 사람들을 부러워해요. 혼자 알아서 잘하거든. 맨날 속장님 쫓아다니고 회장님 쫓아다니고 목사님 쫓아다니면서 그거 안 해주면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들 좀 피곤하죠. 그리고 교회에서 가만히 보면 그런 사람들이 인정받아. 독립적인 사람들이. 여러분, 교회에서 보면 리더십이 좋은 사람들과 리더가 있어야만이 하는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좀 교회에 많았으면 좋겠어요? 고민돼요? 리더인 사람들이 많았으면 좋은 거 아니에요? 저희 집에도 두 형제가 있어요. 제가 큰아들이고 제 동생이 있어요. 제가 어떤 스타일인 것 같으세요? 의존적인 사람인 것 같으세요? 독립적인 사람인 것 같으세요? 아, 딱 나오죠? 생긴 게. 언제 제 동생 한번 태국에서 오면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제가 딱 보니까는 리더인 사람 같으세요? 아니면 리더를 쫓아다닌 사람 같으세요? 딱 보니까 한 지금 한 칠, 팔 개월 이렇게 지내봤더니 누가 봐도 리더 같죠? 누구 쫓아다니는 거 안 좋아해요, 저는. 자, 그럼 이제 여기 볼게요. 자, 양과 염소가 있습니다. 양은 어떤 사람일까요? 의존적인 사람, 독립적인 사람. 자, 양은 리더 같은 사람일까요? 리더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일까요? 자, 양 같은 사람들은요, 의존적이고 목자가 없으면 아무데도 못 가는 사람들이에요. 염소는요, 리더가 목자가 앞에 있으면 목자 앞으로 달려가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게 저도 그런 생각 하거든요. 저는 아무리 봐도 염소 같은 사람이에요. 제가 교회 생활 못합니까? 아, 대답하기가 좀 그래요? 집에서만 하세요? 아, 우리 목사님 교회 생활이 이러면서. 제가 어디 가서도 칭찬 많이 받거든요. 어딜 가도 한 못 이상은 해놔요, 제가. 저는 아무리 봐도, 아니 누가 더 잘생겨서 딱 보니까 여기 염소가 좀 멋있게 생겼어요? 양이 멋있게 생겼어요? 누가 봐도 염소가 멋있게 생겼죠? 근데 이게 이제 주님은 지금 누구를 원하시는 거예요? 아, 이게 넌센스예요. 이게 넌센스라니까요. 저도 가만히 보잖아요. 저도 염소가 되고 싶어요. 되고 싶은 건, 아니 언제까지 의존하고 있어? 이제는 좀 알아서 해야지. 저도 가만히 보면 염소 같은 성도들을 자꾸 찾아요. 아, 이왕이면 리더 같은 사람이 좀 많아야지. 그리고 우리들끼리도 가만히 보잖아요. 누구를 부러워하는지 아세요? 염소 같은 사람을 부러워해요. 그 사람들이 멋있거든. 아, 생긴 것도 멋있게 생겼잖아요. 근데 지금 성경에서 염소 같은 사람과 양 같은 사람을 구분해가지고 나눈다는데, 주님께서는 우리가 다 알지만 어떤 사람들을 원해요? 양 같은 사람, 부족한 사람, 연약한 사람, 의존적인 사람, 리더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 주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손 드는 사람. 넌센스 아니에요? 사실 우리 안에 가만히 들여다보잖아요. 다 염소처럼 하고 싶어요. 염소 같은 사람 되고 싶다고. 잘했으면 좋겠지, 멋있었으면 좋겠지. 우리 체육권사님이 저한테 멋있는 목사님이라고 그러는데 주님은 안 멋있는 사람이 좋대. 주여, 어떻게 하면 제가 안 멋있어지죠? 체육권사님. 주님은 잘 해내는 사람보다 못 해내는 사람이 좋대요. 주님은 똑똑한 사람보다 부족한 사람이 좋대요. 강인한 사람보다 연약한 사람 좋대요. 목사님 제가 할게요 라고 하는 것보다 목사님 제가 할 수 없는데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사람이 좋대요. 주님 제가 하겠습니다. 저 잘할 수 있어요 라고 하는 사람보다 주님 좀 잘 못해요, 주님께서 도와주시면 겨우 갈게요 하는 사람이 좋대요. 주님은 지금 양 같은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요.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딱 보니까는 오른쪽이 좋아 보여요? 왼쪽이 좋아 보여요? 오른쪽이 좋죠. 이렇게 해서 구분한다는. 실제로 성경에서는 주님께서 많은 이들을 많은 곳에서 구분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읽어볼까요? 손에 시작. 심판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그 이전에 심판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걸 반드시 알아야 돼요. 지금 우리가 크리스마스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고 있고 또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데, 이게 물론 기쁨으로 기다려야 되지만 마냥 기뻐할 수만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어쩌면 양이 아니라 염소일 수도 있고 우리가 어쩌면 오른편이라 왼편에 있을 수도 있으니, 여러분 이거 잘 알아야 됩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있다 그러면 큰일 나죠. 주님, 내가 주님 믿어요. 아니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다며요. 나 믿는다니까. 제가 믿어요. 그 믿음을 누가 인정해줘야 되는 거예요? 예, 예수님 하나님이 인정해줘야지. 내가 아무리 믿는다고 얘기한들 주님께서 너 누구야? 불법을 행하는 자는 내가 알 수가 없어. 아, 그래서 나는 당연히 아, 난 당연히 지금 교회에 앉아서 예배 드리고 당연히 나는 기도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전도도 하고 봉사도 하고 기, 뭐 헌금도 하고 내가 다 하니까 난 당연히 오른쪽에 가겠지 라고 생각했는데 너 누구니 나중에 그러면 어떡할 거예요? 그럴 수 있어요, 없어요? 몰라요? 죽어봐야 알아? 그거 알려고 죽을 수는 없잖아. <laughs> 그죠? 근데 분명한 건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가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오른쪽, 양 같은 사람들은, 오른쪽으로 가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주님께서 다시 오시면, 우리가 지금 대림절 주님을 기다리는데 주님께서 다시 오시면 우리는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가야 될 건데, 분명한 건 우리 안에 우리도 모르게 염소처럼 되고 싶은 마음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우리가 동경하는 사람들 가만히 보면요, 양 같은 사람 동경하지 않아요. 양 같아서 답답하지 내가. 양 같은 사람들을 답답해한다고. 그래서 우리는 다 염소처럼 되고 싶어요. 근데 가기는 왼쪽 가고 싶어요, 오른쪽 가고 싶어요? 아유 주여, 큰일 났네. 지금 이런 거라고요. 양 같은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냐? 우리 이제 본문에 나와 있어요. 내가 주릴 때에, 내가 누구예요? 내가 예수님이죠? 내가 주릴 때에, 내가 목마를 때에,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 내가 헐벗었을 때, 내가 병들었을 때, 내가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도와주는 사람, 돌봐준 사람이 양 같은 사람이래. 이런 사람이. 그러니까 이 양 같은 사람들, 오른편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우리가 언제 그런 걸 해줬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이 목마르고 예수님이 헐벗고 예수님이 옥에 갇히면 도와줘요, 안 도와줘요? 아, 도와주죠. 이때다 싶어가지고 왜 드라마 같은 데 보면은 그런 거 있잖아. 그 회장님이나 높은 사람들이 우연찮게 어려움에 당해서 그때 딱 도와줘가지고 갑자기 승진하고 뭐 이런 거 가끔 나오잖아요. 아, 몰랐었는데 알고 봤더니 회장님이고, 몰랐는데 알고 봤더니 뭐 재벌가고 이래가지고 땡 잡은 사람들 가끔 나오잖아요. 드라마에서나 나오죠, 그죠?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딱 봐도 누가 봐도 예수님이야. 머리 길고 막 찰랑찰랑 대면서 딱 봤는데 관상이 예수님이야. 어려움에 딱 처했어. 도와줘요, 안 도와줘요? 도와주려고 부산까지 가야 안 가요? 제주도까지 가야 안 가요? 가죠. 왜 못 가요 거기에? 근데 누가 예수님인지 우리는 알아요, 몰라요? 이게 문제지. 이게 알면 도와주겠는데. 그 여기서 지금 예수님한테 칭찬받은 이들도 우리가 언제 도와줬냐는 거예요. 예수님 얘기합니다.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어떤 자? 작은 자. 여러분, 지극히 작은 자가 저처럼 키가 작은 자라고 생각하세요? 이 작은 자가 누굴까요? 저는 여기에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양이 될 수 있는 방법, 핵심. 누구든지 다 알아볼 수 없어요. 그럼 주님께서 이야기했던 이 작은 자는 도대체 누굴까? 분명히 키가 작은 자는 아닐 거고, 물론 여기에 보면요, 헐벗은 사람, 가난한 사람, 아픈 사람, 힘든 사람들이 작은 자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근데 여러분 그런 거 아세요? 그건요, 염소들도 도와줘요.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도요, 마음이 있는 사람들은 도와준다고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과 하나님이 믿는 사람들이 뭔가 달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동의하세요? 그럼 도대체 작은 자는 누굴까? 여러분, 작은 자는요, 여러분들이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에요. 힘든 사람이 있어요. 아, 근데 쟤 내가 예전부터 좋아하는 사람이야. 도와줘요, 안 도와줘요? 그건요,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도 도와준다니까요. 근데 얘는 내가 원래 얄미웠던 사람이야. 근데 지금 어려움을 처했어. 도와줘요, 쌤통이라고 생각해요. 김한식 장로님 솔직해서 감사합니다. 아니, 김한식 장로님만 그래요? 다 그렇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좋아하는 사람. 아니면 아예 좋아하지도 않아. 몰라. 내가 누군지 몰라. 생긴 게 좀 불쌍하게 생겼어. 근데 어려움에 처했어. 그럼 도와줘요, 안 도와줘요? 그래도 웬만하면 도와줘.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도 웬만하면 도와줘요. 근데 내가 얄미워했던 사람이야. 나한테 상처 줬던 사람이에요. 나를 배신했던 사람이야. 나를 어 담화했던 사람이에요. 어 누구한테 나한테 어, 해코지하고 나를 억울하게 했던 사람이야. 근데 그 사람이 어려움에 처했어요. 도와줘요, 안 도와줘요? 그건 얘기가 다르죠. 하나님 안 믿는 사람과 우리가 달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는데 좀 다르기를 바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지 않으셨겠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의 사랑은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사랑과 좀 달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좋아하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거는요, 세상 사람들도 해요. 그럼 우리의 사랑은 좀 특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양은 그런 사람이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주님이 뭐라 그래요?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님이 의인을 위해서 오셨어요? 죄인을 위해 오셨어요? 다 아시죠? 죄인이 착해요? 아니면 나빠요? 자, 그러면 우리는 착한 사람을 도와줘야 돼요? 나쁜 사람을 도와줘야 돼요? 얄미운 사람 도와줘야 돼요? 예쁜 사람 도와줘야 돼요? 이게 그리스도인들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이 긍휼이라고 하는 건요, 예수님이 착한 사람들 있잖아요. 도와주는 사람들, 착한 사람들, 누가 봐도 괜찮은 사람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으면 어쩌면 그 죽음의 가치가 좀 떨어졌을지도 몰라요. 근데 저 같은 사람들, 이천수 목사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죽으셨으니까 예수님의 그 죽음의 가치가 굉장히 고귀한 거예요. 저와 여러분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매우 고귀한 거라고. 뿐만 아니라 살인자들, 사기꾼들, 누가 봐도 나쁜 놈들, 그분들을 위해서는 예수님이 안 죽으셨습니까? 우리는 생각할 수 있죠. 저들을 위해서 뭐하러 죽냐고 굳이. 근데 예수님의 사랑은 그런 사랑이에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긍휼은 그런 긍휼이에요. 우리가 품어야 될 긍휼이 그런 긍휼이라고요. 힘들지만 어렵지만, 그래서 우리의 힘과 능으로 노력으로 할 수 없는 게 이 긍휼이고, 주님이 도와주셔서, 주님이 함께해 주셔서, 주님의 마음이 내 안에 임재해서 주님의 마음으로 내가 이제는 나를 배신했던, 나를 상처 줬던, 나에게 아픔을 줬던 사람들을 긍휼히 여겨지는 마음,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얻어야 될 그 마음이 이런 마음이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가난한 자들이란, 낮은 자들이란, 불쌍한 자들이란 어쩌면요 죄인들일지 몰라요. 나에게 죄인, 나에게 죄인. 자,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게 무슨 이익이 있겠냐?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는 게 무슨 이익이 있겠냐? 세리도 이렇게 한다는 거야. 세리도 너희 형제들에게만 무난하면 남보다 나을 게 뭐가 있겠냐? 이방인들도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럼 그리스도인들은 이거보다 나아야겠죠? 원수를 사랑해야겠죠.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해야겠죠. 여러분, 이게 우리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 우리의 힘으로 돼야 안 돼요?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말도 안 돼. 당해봐야지. 여러분, 사기 당해봤어요? 제가 사기 당해봤어요. 아우, 제가 그때 한참 막 집회 다닐 때예요. 저도 막 청소년 집회 다니면서 여름에요, 방학 때 여기저기 다니면서 막 집회 인도하고 다닐 때인데, 그렇게 집회 인도를 하고 집에 들어와서 눈만 감으면 그 새끼가 생각나요. 그 새끼가 아주 그냥 하나님 사랑하게 해주세요라는 말이 요만큼도 안 나와요. 당해봐야 알아. 내 능으로 어떻게 돼. 근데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하다 보니까요, 어느 날 사랑은 못하겠고 하나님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라는 기도가 나도 모르게 나오더라고. 그 기도하고 얼마나 억울했는지 몰라요.
내가 용서하면 지는 것 같아. 막 아시죠 그런 거? 내가 용서하면 지는 것 같다니까요. 근데 기도하면 한 번 또 터져 나오니까 용서하게 해주세요. 용서하는 마음 주세요. 용서하는 마음 주세요. 용서하는 마음 주세요 하니까 어느 날 긍휼한 마음이 생겨서 그 형제가 불쌍하게 여겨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문자 보냈어요. 괜찮으니까 편하게 살으라. 하나님 앞에 잘 살았으면 좋겠다. 제가 너무 마음이 편한 거예요. 여러분, 미움 받는 사람이 힘들어요? 미워하는 사람이 힘들어요? 아, 많이 해보셨나 봐. <laughs> 어, 대답이 그냥 미움 받는 사람들도 사실은 잠 못 자겠지만 미워하는 사람들은 더 못 자요. 그 사람을 내가 긍휼한 마음으로 용서가 되니까요, 그렇게 <laughs> 마음이 편할 수가 없어요. 십 년 넘게 갚았어요, 그 돈을. 이게 그리스도인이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사랑 못한다니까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으로 지금 이렇게 생각해보면 그 사람 용서 못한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씨름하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사는 거예요. 내 힘으로 안 되니까, 내가 여전히 양 같으니까, 하나님이 없으면 내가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이 할 수 없는 것들을 내가 가야 되니 양 같아서. 우리 산정교회가 이런 사랑을 위해서 씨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런 사랑 하려고 그러면요, 상처받습니다. 지쳐요. 언제까지? 목사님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돼요? 목사님 꼭 그 사람을 그렇게 해야 돼요? 목사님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요? 아, 그러면 나는 어떻게 되나요? 아니, 저희도 생각해 주셔야죠. 그러니까 우리가 좀 사랑할 만한 사람을 좀 사랑하면 안 될까요? 그러면 돼야 안 돼요? 그건 세리도 안 되니까. 그럼 우리 어떻게 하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힘으로 해내기 위해서. 여러분, 이게 신앙생활 아니겠습니까? 저희 산정교회 그런 교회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볼 때, 다른 교회들이 볼 때, 야, 산정교회는 어떻게 저런 일까지 하냐. 이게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주님이 원하는 사랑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왼편에 있는 자들이 야, 저주를 받을 거고 불에 들어갈 거래요. 염소 같은 사람들. 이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아니 주님, 우리가 주릴 때 언제 그랬냐? 오늘 손발이 이렇게 안 맞아? 아니 도대체 우리가 주릴 때 언제 그랬냐고. 아니 주님께서 언제 주렸고 언제 헐벗었고 언제 목말랐냐고요. 깜짝 놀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도를 이제 마무리하고 있죠? 여러분 주변에 이런 사람들 있었어요, 없었어요? 기억이 잘 안 나죠? 못 봤죠? 이 사람들도 그랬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봤을 수도 있고 못 봤을 수도 있고. 근데 여기 보면 많이 나타나신 것 같지 않아요? 다양한 모습으로 다양한 상황 속에서 언제 그랬냐는 거예요. 도대체 언제? 주님 얘기하시는 게 이거죠. 이 작은 자들에게 하지 못한 것이 바로 나에게 하지 않은 거예요. 제가 그런 생각해봤어요. 왜 못했을까? 왜 우린 발견하지 못했을까? 왜 저는 지금 한 해를 지났는데 예수님 같은 사람을 만나지 못했고, 왜 내가 지금 여기에서 아, 내가 그때 잘했구나 라고 생각하는 기억이 별로 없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제가 관심이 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내 주변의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얼굴 보면 알아요? 배고픈지 안 배고픈지, 아픈지 안 아픈지. 우리가 얼굴 딱 보면은 아, 이 사람이 지금 힘들구나 아니구나. 물론 얼굴이 죽상이어가지고 그런 사람들도 보이겠지만 대체적으로는 말을 해야 하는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근데 내가 별로 관심이 없어서 많이 못 물어본 것 같아요. 또 가만히 보니까요, 때로는 내가 본 것 같은데 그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내 코가 석자니까 제가 손을 못 내민 것 같더라고요. 또 내가 그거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보니까 전문가가 따로 있어. 아, 그걸 내가 어떻게 도와줘 해서 손을 못 내미는 적도 있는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저도 여러 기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쩌면 내가 못 물어봐서 발견을 못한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용기가 없어서, 관심이 없어서, 내 코가 석자니까, 내가 바빠서. 그래서 어쩌면 지금 나도 염소 같은 모습으로 지금 이십삼 년도를 마무리하고 있는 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영상 하나 준비했어요. 이 영상은요, 미국에서 몰래카메라를 하는 한 미국 티비 프로그램입니다. 미국 어느 한 지역은 약 시민의 십팔 퍼센트가 식량이 부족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대요. 근데 이제 여기서 실험 영상을 만든 거예요. 저 어머니가 아이 두 명을 데리고 식당에 갔어요. 아이들이 생일이라 음식을 시켜주는데 돈이 부족하니까 아이 두 명에게 음식을 하나 시켜서 나눠 먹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불평을 합니다. 이거를 주변에 있는 시민이 보고 반응을 하겠죠. 이걸 몰래카메라로 하는 건데 이걸 보면서 아, 그런 생각했어요. 우리 교회가 좀 아, 이랬으면 좋겠다. 참 아, 이렇게 따뜻하고 멋있는 교회였으면 좋겠다. 인원이 많아서 멋있습니까? 아, 그렇지 않잖아요. 인원이 적어도 멋있는 사람 몇 명 있으면 거기 멋있지 않습니까? 얼굴 말고 얼굴 말고 이런 마음 씀씀이가 관심을 갖고 용기를 내서 손을 내밀어 줄 수 있는 이런 교회 됐으면 좋겠습니다.
Hi guys, are you ready to order?
Yes, one quesadilla.
One quesadilla, and for the kids?
Um, that's for all of us. Thank you.
자막이 보이시나요?
When our daughter begins to badmouth the budget,
I don't want to split my meal. It's not fair.
this woman at the neighboring table can't help but listen to our family's situation.
What about the cake? It's my birthday.
Drayton, I can't get a cake, okay? I can't afford it, okay?
But when our mother seems overwhelmed by the pressure,
Mommy's going to the bathroom. I'll be right back.
this fellow mom just can't remain quiet.
I'm just gonna sit down.
Something's wrong, and I'm very upset for you, and I don't know what it is, and it's not my business, but I love you.
Just times are a little hard right now, and it's my son's birthday, and, and I just wish I could do a lot more, and I, that's all I can afford.
She leads our mom back to the table and makes a considerate donation.
Oh, man. This is a hundred dollars.
Shh, go have a birthday for your baby.
Thank you so much.
Shh, you just pray for me, and I'm gonna pray for you, and one day you're gonna pay it forward, and you go have a good birthday with your baby.
It catches the attention of this family.
This is all mommy can afford right now, okay?
I don't want to split my meal.
They listen discreetly from their table.
If we have to split the quesadilla, can we at least get cake?
Yeah.
No, honey. It's a treat enough that we're out here together for your brother's birthday, okay?
Okay.
But when our kids step away,
Oh, here we go. Something's happening here. Something's happening.
this mother's heart is too big for her not to share.
Don't cry, sweetheart. Don't cry. They don't understand. I'm gonna pay for y'all dinner, okay?
You don't have to do that.
I know that. Don't worry about it. You stop crying.
I can get the cake.
It's hard enough in the world. You order up dinner, you let them order their food, you buy them the cake they want. You act like it was good, okay?
This is amazing. This is amazing.
I want to tell my kids what you did.
No.
You let it be you. So you just put a smile back on your face before they come back. Order your dinner. You eat. You eat.
And when our kids learn the good news,
You guys, I decided we get the quesadilla and the cake.
That's so good! Yay!
their smiles are the only thanks this mother and daughter need.
Thank you so much, Mom.
Yes.
And as the tears begin to flow,
You went to go look for her in the ladies' room.
Uh-huh. It hurts to see other people suffer.
Even if you don't know them, even if...
God made us all. For her to hurt, hurt me.
It's very touching.
Love one another.
Pretty simple. Huh?
Very simple.
love one another. A simple concept that in this restaurant today, everyone put to use.
보셨습니까? 그런 생각 해봤어요. 내년에 우리가 이런 일들을 한 명당 한 번 정도의 기회를 좀 만들어 보면 어떨까? 누군가에게 따뜻함을 전해주고 저런 감사를 전해주고 사랑을 전해주고 도움을 전해주는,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다릴 때 그냥 기다리지 않고 주님께서 보실 때 마음이 흐뭇한 일들을 하면서 기다리면 어떨까, 이런 생각 해봅니다. 쉽지 않지만 용기를 내서, 쉽지 않지만 관심을 갖고, 쉽지 않지만 우리가 그렇게 주님께서 기뻐할 수 있는 일들을 낮은 자들에게 감당하면서 대림절을 기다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